아는 그 사람의 생각과 행적은 분명히 붉은 건 맞습니다. 그렇죠? 자, 그 다음 남 박사님 나오세요, 빨리. 우산 거기다 놓으시고. 아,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오늘 여기 종교 가지고 계신 분이 있을 텐데 저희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집회하는 거를 아마 신께서 용서하실 거라 생각하고 더 밀어줄 거라 생각합니다.
애국국민 여러분, 법무부 장관을 문재인이가 지금 임명을 강행을 하려고 합니다. 이 조국이라는 사람은 사실 양심이 있으면 사퇴를 했어야 되는데 좀 전에 차명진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조국이라는 사람이 지금 대권의 야망을 보이고 있습니다. 말도 안 됩니다. 지금 이 만천하에 조국이의 그 가족 그 사기 행각이 드러난 것만으로 해도 사실 민정수석 자리도 아까웠었는데요. 어떻게 감히 헌법을 수호를 해야 되는 법무부 장관의 임명을 강행을 하려고 했었고 또 본인이 뻔뻔스럽게 셀프 청문회까지 하고 청문회 나와서도 번죽 좋게 답변을 갖다가 이러쿵 저러쿵 하는데요. 이 말도 안 되는 이 국정농단을 일으키고 있는 문재인과 이 조국이 갈 곳은 한 군데밖에 없습니까? 어딥니까? 감옥! 조국은 감옥으로! 감옥으로! 조국을 감옥으로! 감옥으로! 조국을 감옥으로! 감옥으로! 그리고 왜 조국이 사법개혁을 하는 적임자라고 지금 계속 언론에서 물타기를 하면서 문재인이가 오늘 임명을 갖다가 감형을 하려고 하는데요. 사법개혁은 어디서 해야 되는 겁니까? 국민을 대표로 하고 있는 입법부에서 사법개혁을 해야 됩니다. 맞습니다. 이 문재인과 이 조국이 사퇴를 갖다가 안 하고 저는 임명을 강행을 한다라고 아까 했는데요. 이렇기 때문에 전국에서 앞으로 불길처럼 이 확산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우리 김문수 지사님과 이곳에서 함께 앞으로 이 조국이 감옥으로 보내고 또 문재인을 퇴진시키는 이 국민 행동에 많은 국민들께서 참여하리라 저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. 문재인은 퇴진하라! 퇴진하라! 문재인은 퇴진하라! 퇴진하라! 문재인은 퇴진하라! 퇴진하라!
아, 예, 감사합니다. 또 우리 저 시민들 저희 바로.